안녕하십니까 형님들. 오늘 10월 30일 드디어 패치 노트가 너무 좋은 내용으로 떠가지고, 근데 조금 내용이 많길래 중요한 내용들만 좀 전달 드리려고 녹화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신규 컨텐츠 정복의 탑이라는 게 나옵니다. 총 15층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매일 3번 도전 가능하면서 이 3번 동안 얼마나 높게 가느냐에 따라서 보상을 지급해 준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 얘기 있었던 메테오스타의 탑 3층이 추가가 되고요. 레벨 제한은 49레벨 이상 입장 가능하며 메테오스의 탑 시간 충전석으로 시간이 공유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얘기도 없었던 신규 또 컨텐츠로 이게 도적단의 소굴 1층이 추가가 되면서 45레벨 이상 입장 가능하고요. 서버당 1일 2시간 이용 가능하면서 충전석은 따로 나올 예정인 것 같습니다. 기존 필드 던전 충전석으로는 충전이 안 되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필드 던전 충전석 사가지고 채우시려고 하시면 안 돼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신규 영웅 등급 귀걸이 3종이 추가가 됩니다. 정확하게 뭐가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일단은 희귀 귀걸이랑 비교했을 때 지금 모든 공격력이랑 모든 방어력이 없는데 그것들이 추가가 될 것 같아요. 근데 3개여서 1개가 도대체 뭐가 더 나올지 정확하게 알 수가 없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신규 영웅 변신 발키리 추가가 될 예정이라고 하고요. 자, 다음 결속 변신 능력치 상향이 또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얘기 나왔던 건데 정확하게 어떻게 올라간다 내용은 없었습니다. 내일 방송 켜봐야지 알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으로는 신규 서브 퀘스트가 15종 추가가 됩니다. 도적단의 소굴 1, 2, 3층 각 5개씩 서브 퀘스트가 추가가 될 예정입니다. 자, 많이 기다렸던 내용이죠. 버그 수정, 자동 사냥이 전반적으로 개선됩니다. 요 부분은 아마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좀비 몹들, 요런 몹들이 없어지면서 사냥이 멈칫멈칫하는 현상들이 없어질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기대를 해보고 있는 중입니다. 자, 그리고 공격 및 스킬 사용 시 위치 동기화가 개선된다고 했던 것들은 이제 우리가 예를 들면은 뭐 WASD로 움직인다, 키패드로 움직인다, 아니면은 뭐 이제 쟁할 때 위치가 서로 안 맞거나 뭐 몬스터도 갑자기 저희가 때렸는데 멀리 있는 몹을 때릴 수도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이 수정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문제들이 많이 해결되는 방향이 보일 것 같습니다. 일단은 완벽하게 해결이 아닌 개선이라고 써있기 때문에 둘 다 조금 더 내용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이제 갓게임의 제일 중요했던 요소죠. 리셋 기간. 리셋 기간이 다시 5일씩 증가하던 거를 3일씩 증가로 변경이 된다고 하고요. 최대 60일이었던 게 최대 30일로 최대 시간이 변경이 됩니다. 여기에 추가로 형님들이 아셔야 될 거는 다시 삭제를 하지 않으셔도 데이터 처리로 다 바꿔준다고 하니 그냥 냅두시면 처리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기타 사항들로, 자, 타겟 이제 쟁하시는 분들 타겟 스캔 옵션의 2순위의 옵션 중 일반 유저 옵션에서 소속 적대 길드 유저가 스캔되는 현상이 수정이 된다고 하고요. 자, 거래소 판매 리스트 확인이 편할 수 있도록 또 개선된다고 하고요. 거래소 구매 예약 현황 및 판매 현황 UI에서 장비 파괴 보호 설정이 파괴 보호 무관으로 원래는 1회였거든요. 기본 설정 변경된다 하고요. 인게임 최대 지원 가능한 프레임 레이트가 240에서 120으로 수정된다고 합니다. 요거는 저도 정확하게 몰랐는데 이제 아까 전에 방송에서 여쭤보니까 240은 그 FPS 같은 게임 할 때, 총 게임 할 때 필요한 거지 MMORPG에서는 크게 상관이 없는 거여서 120으로 줄였을 때 서버 부하가 많이 줄어들기 때문에 아마 서버 부하도 줄어들 거 많이 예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 옵션 창에서 그래픽 옵션 초기화 시 모든 옵션이 중간으로 적용된다고 하고요. 그리고 수직 동기화 기본값이 ON으로 변경되며 화면 재생 빈도의 기본값은 높음으로 변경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upscaling 설정 중 FSR 설정이 삭제된다고 하는데 요 4개, 정확하게 요 3개, 요 위에까지 빼고 이 3개는 이제 아마 개발하면서 테스트하면서 요렇게 했을 때 가장 효율적으로 돌아가고 그리고 뭐 이제 PC에 부하를 주지 않고 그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바뀌지 않을까 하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한 거 이상으로 웹젠에서 많이 노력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생각했을 때는 갓겜 등급 다시 올라간 것 같습니다. 일단은 내일 방송 다시 켜가지고 한번 또 테스트 제가 직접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